이 고음은 누가 만들어 주셨을까?
하나님!
하나님. 자, 우리 수연이가 쓰고 있는 이 예쁜 나비는 누가 만들어 주셨을까?
하나님!
하나님. 예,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요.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만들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에요. 이 만들어 주신 모든 이 아름다운 세계를 누구에게 선물 주셨어요? 나에게.
우리한테,
해보세요. 시작. 나에게.
나에게,
나에게
나에게.
나에게.
예, 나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이것을 잘 돌보아야 돼. 얘들아, 이 아름다운 세상을 돌봐야 되는데 아까 우리 뭐 주셨어요?
쓰레기
주신 거?
쓰레기.
주웠어요.
쓰레기! 쓰레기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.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더러운 것들, 또 지저분한 거, 또 휴지 조각 이런 것을 다 쓰레기통에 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돌보는 거예요.
콩,
이 세상을 돌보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잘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을 잘 돕고 관리하고 돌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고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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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.
그래요, 꽃이에요. 자, 자리 앉으세요.
자, 자리에 앉으세요.
진짜로 먹은 거 아니야.
자, 다 자리 앉고 저는 이제 간식 먹을 거예요.
하미 자리. 와, 간식 시간이에요.
자, 자, 아무것도 없는 세상 우리 큰 소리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?
아무것도 없는
자, 시작.
아무것도
아무것도 없는 세상, 캄캄한 세상, 우리 우리 하나님만 살아계셨어요.
아무것도 없는
하나님의 빛이 있으라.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온 세상이 환하게 밝아졌어요.
와.
너무 잘했어요. 자,